귀한 약재로 제대로 처방한 한방 헤어케어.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탈모 완화를 위해 특화된 기능성 제품으로 자연의 한방 성분들을 아낌없이 듬뿍 그리고 제대로 처방해 만든 샴푸, 트리트먼트, 컨디셔너입니다. 모발 보호와 두피 건강은 물론 천연 성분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당신이 헤어케어 제품에서 기대하는 그 이상을 만족시켜드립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의 absolute한 강점들. 이른바 현대형 탈모라 부르는 요즘의 탈모 증세는 유전적인 요인 외에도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됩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이러한 탈모 증세에 근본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천연 한방 성분의 힘을 이용해 만든 제품으로 대증적 처방이 아닌 근원적 처방을 통해 두피와 모발의 건강을 증진시켜줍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가 absolute한 이유. 첫째, 더하고 또 더해. 더 진해졌다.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당신의 탈모 예방, 모발 보호, 두피 건강을 위해 귀한 한방 재료를 아낌없이 듬뿍 담아 만들었습니다. 백 퍼센트 자양 한방수. 먼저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일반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발모와 탈모 예방에 좋은 것으로 동의보감에서 추천한 약재인 당귀, 천궁, 작약을 응축한 백 퍼센트 자양 한방수를 베이스로 사용해 두피의 혈액순환 촉진과 보습 효과를 도와 두피 건강과 탈모 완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진생모단 뿐만 아니라 하수오, 상백피, 한련초 등 열 가지 복합 한방 성분에 전통 한방 비법과 독자적인 발효공법을 가미해 만들어 효능을 극대화시킨 진생모단을 담았습니다. 국화산. 여기에 여덟 가지 한방 성분을 전통 탕약법 그대로 고온 열수 추출한 물질인 국화산과 해심 타모수, 그리고 생약 성분들을 저분자화시켜 각종 영양 성분들의 두피 침투력을 극대화시킨 특허받은 생약 복합 추출물인 해심 타모수까지 귀한 한방 재료들을 듬뿍 담아 두피 건강과 탈모 완화 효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둘째, 배합하고 또 배합하다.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모두 탈모 완화 기능성 주성분들을 배합해 만든 제품들입니다. 먼저 샴푸는 살리실산, 판테놀, 멘톨 등을 주성분으로 사용해 탈모 완화 기능성을 강화하고, 트리트먼트와 컨디셔너에도 살리실산, 판테놀, 그리고 징크 피리치온을 주성분으로 제조함으로써 탈모 완화 효과를 높였습니다. 셋째, 순하게 더 순하게, 한 번 더 안심. 앱솔루트 샴푸에는 실리콘 등의 유해 성분을 넣는 대신 coacervation 제형 기술이 적용됩니다. Coacervation 제형 기술은 한방 추출물과 기능성 주성분들을 복합체 내에 가두어 놓았다가 샴푸 사용 시 적정 농도로 희석되면 밖으로 나와 모발과 두피에 흡착되게 합니다. 하지만 헹굴 때에는 유해 성분들만 깨끗하게 씻겨나가고 주성분들은 모발과 두피에 흡수되어 촉촉한 볼륨감을 느끼고 윤기 있고 부드러운 모발을 가꿀 수 있게 합니다. 여기에 오리엔탈 spicy balsamic 타입의 유해물질 없는 친환경의 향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하루 종일 기분 좋은 자연의 향과 함께할 수 있게 합니다. 모발과 두피 건강에 좋은 한방 성분을 듬뿍 넣고 탈모 완화 기능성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 이제 앱솔루트 샴푸, 트리트먼트, 컨디셔너로 당신의 소중한 머릿결과 두피 건강을 앱솔루트하게 케어해주세요. 귀한 약재로 제대로 처방한 한방 헤어케어. 애터미 앱솔루트 헤어케어.